반드시 내가 너를 축복하리라. 반드시 내가 너를 들었으리라. 천지는 변해도 나의 약속은 영원히 변치 않으리. 두려워 말라. 강하고 담대하라. 낙심하며 실망치 말라. 낙심하며 실망치 말라. 실망치 말라. 내 소원 이루는 날 속히 오리. 내게 영광 돌리리. 영광의 그날이 속히 오리. 내게 찬양하여라. 기분 좋으니까 한 번 더. 반드시 내가 너를 축복하리. 반드시 내가 너를 들었으리라. 세상의 소망이 사라졌어도 온전히 나를 믿으라. 두려워 말라. 강하고 담대하라. 인내하며 부르짖으라. 인내하며 부르짖으라. 부르짖으라. 영광의 그날이 속히 오리. 내게 찬양하리라. 영광의 그날이 속히 오리. 내게 찬양하리라. 우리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할렐루야. 네, 끝내려고 그랬는데 지금도 한 십오 분이 남았네. 그래도 밥값은 하고 끝내야지. 세상에 여기까지 왔는데 예? 열두 시는 넘어야 예, 다 그냥 끝내야지. 지금 이제 이제 뭐 열두 시 사십오 분 됐으니까 할렐루야. 어떻게 하든가 뭐 찬양을 하든지 무엇을 하든지 아무튼 예, 열두 시까지만 내가 시간을 예, 끌어, 끌어가지고 어? 한 시까지?
지금 한 시 다 됐어요?
지금 열두 시 사십.
아, 한 시간. 아, 아, 한 시간 다.
한 시 다 됐어.
나는 열, 두, 아니, 내가 두 시간 한 거예요?
두 시간, 두 시간 다 하셨어.
아, 이거 세상에. 아니, 그런데, 저기, 저기는, 이게, 나이가 먹으니까 이게 눈도 안 보여가지고 시계도 나는 열두 시만 될 줄, 되는 줄 알고, 예, 이제 빨리 끝내겠습니다. 예, 그래도 또 할 말은 또 하고 끝내야지. 할렐루야. <laughs> 이제 제가 이제, 예, 오면은, 이제 다음에 오면은 일 년 후에나 이제 또 올 건데, 예?
자주 오셔.
예, 할렐루야. 예.
틀 거니까 오셔.
어, 그렇지. 여기 튼 다음에 이제 부르시오. 여기, 여기 저기 평택 무지개 소망교회, 예, 아주 영성이 뜨거운 교회, 은혜가 뜨거운 교회.
아멘. 아멘. 아멘.
또 목사님이 여자 목사님인데, 아무튼 이 교회는 뭐 이 부흥하는 것은요, 딱 두 가지만 잘하면 돼. 두 가지. 첫 번째, 친절.
아멘. 아멘.
아주 목사님은 가족같이, 형제같이, 친구같이, 이웃같이 너무너무 그냥 아주 친절하셔. 예, 그것은 하나 그냥 예, 넘버원. 두 번째, 그냥 오는 사람들 그냥 보내면 안 돼. 어떻게 하더라도 미겨서 보내야 돼. 예, 식사. 예, 식사를 미겨서 보내야, 예, 그게 이제 또 다음에 오지. 여기 왔는데 그냥 밥도 안 주고 그냥, 예, 그냥 뭐 그냥 다음 주에 오셔. 절대 안 옵니다. 예, 그러니까 두 가지, 두 가지 잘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예, 그리고 오는 성도들 반드시 이 십 초의 기적, 이것을 꼭 이제 해서 이렇게 하게 되면은 예, 될 거고.
아멘. 아멘.
자, 그래서 예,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는 것은 예, 전도하는 겁니다. 전도하는 거. 이제 예, 이 평택 무지개 소망교회 유튜브 채널 하나 개설해서 이제 계속 이제 업로드 하시고, 예, 이 찬양도 올리고 설교도 올리고 이렇게 올려서 이 교회가 홍보가 돼야, 예, 이번 이것을 통해서 한 천 개 정도가 이제 올라가니까 많이 홍보가 될 것이고, 전에도 그 몸찬양 올렸더니 많이 그래도 어? 막 전화가 와가지고 어, 뭐 배우겠다, 찾아가겠다, 막 그런 분들이 좀 있었잖아요. 그런데 오늘은 목사님 또 기도도 올렸고 찬양도 올렸고, 예, 다양한 것을 올렸기 때문에 아마 많이 보고, 예, 올, 예, 올 줄 믿습니다.
네.
아, 양심이지. 빨리 끝내야지. 뭐 계속 또, 예, 미시적거리면 안 돼. 예, 빨리 끝내야 돼. 예, 조금 저 간증도 하고 좀 하려고 했는데, 예, 이제 다음에 하도록 하고, 예, 또 다음에 또 할 것이 있어야 또 여기저기 하지. 예, 맨날 그냥, 예, 한 번에 다 해버리면은, 예, 안 되니까 여러분들, 예, 꼭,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하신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이 세상에서 가장 무중한 종이 오늘 또 말씀을 전했습니다. 잘못 전한 것 있으면 주님 피 묻은 주님의 이름으로 싹 제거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광고.
어, 광고하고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를 올리겠습니다. 할렐루야.
축도하실 거니까. 네, 우리 정민철 목사님, 예, 늘 어, 오빠 같고 또 형님 같고 또 나이 드신 분들은 형제 같은 어, 항상 본인의 부족함, 연약함을 얘기하세요. 목사님들이 강당에 서면 자기의 자랑을 하지 절대 부족함을 잘 얘기 안 하시는데 나는 치매 걸렸어. <laughs> 그래서 그 연약함을 얘기하시는 거 보고 더 친근감이 되고 또 아버지 막 기도가 되는 거예요. 목사님 잊어버렸나 봐요. 잊어버리지 않게 해주세요. 네, 근데 우리 목사님 제가 이제 코드가 맞는 것은 말씀 암송. 예, 저는 어렸을 때부터 우리 할아버지가 암송을 안 하면 밥을 안 줬어요. 예, 그리고 제가 옥한흠 목사님 밑에서 제자훈련을 받으면서 말씀을 어떻게 해야 돼요? 써야 돼요. 써서 토시가 하나도 안 틀려서 이백 구절이 통과돼야 제자에 들어갈 수가 있는데 그 말씀 암송 훈련, 말씀을 붙들고 가는 인생은 벗어날 수가 없어요. 택했기 때문에. 그 또한 또 성령님이 이끌지 않으면 못해요. 내가 하고 싶다고 해서 하는 게 아니라 내가 막 잘난 척 한다고 아버지가 쓰시지 않아요. 나는 너 몰라 그러시고 안 하려고 해도 내가 너를 택했고 찐했다면 하나님이 이렇게 아, 아까 말씀하신 목사님들도 저희 교회는 참 부족하고 연약하다고 생각했지만 오늘 너무 아버지 앞에 감사한 것은 우리 목사님들 주의 종들이 여기 많아요. 그렇죠? 우리 네팔 선교사님, 또 우리 김준 목사님, 정민철 목사님, 또 저도 그렇고 우리 입단한 우리 경기중앙노회에 들어오신 우리 학교에 우리 조용분 전도사님도 제자 이름을 대려는데 어찌됐든 우리 교회는 반은 먹고 들어가요. 열두 명 중에. 그렇죠. 또 있거든요. 네, 또 계세요. 그래서 또 세계적인 이게 선교사님들이 정말 유명하신 분들도 많이 왔다 갔다 이렇게 우리 김준 목사님, 정갑승 목사님을 통해서 지인들이 많은데 와, 우리 하나님이 우리 교회를 참 귀하게 쓰고 계시다. 오늘 항상 부족해요, 연약해요, 언, 언제 이놈의 빚을 다 갚아요, 먹이고 우리 목사님 친절하고 먹이고 재우고 입히다가 빚만 잔뜩 졌거든요. 예, 그런데 이 또한도 아무나 할 수 없는 이 일이 너무나 오늘은 아버지 감사가 느꼈어요. 예, 감사가 생수가 막 넘치는 것을 느꼈어요. 예, 그래서 우리 목사님 정말 부흥강사님 중에 부흥강사님 본인의 나약함을 인정하되 말씀만을 앞세우는, 그리고 말씀의 효과를 말씀하시니 얼마나 우리 하나님이 기뻐하시겠습니까? 여러분도 말씀의 효과를 체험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나 이 모든 것을 사모하지 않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려고 하는 목적이 아니면 안 돼요.
아멘.
나를, 나의 의를 드러냈던 모든 걸 회개하고 어떻게 됐든 오늘 예배를 통해 하나님께 모든 영광을 무한 돌립니다.
아멘.
할렐루야. 감사하고, 우리 시간이 없으니까 아까 저는 목사님 일 차 기도 끝났잖아. 예배 마쳤는 줄 알고 또 나올라 그랬지. 그때 또 한다 그러길래 이 또한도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에요. 조용분 전도사님 우리 소개해 드릴게요. 우리 경기중앙노회 이제 일원이 되셨고, 네, 일어나셔서 네, 잠깐 자기소개하겠습니다.
이름은 말씀하셨듯이 조용분이고요. 현재 이제 뭐 제가 신학을 하다가 뭐 이렇게 어, 하다 보면 여러 어려움도 있었고 본의 아니게 좀 이제 많은 일들이 있음으로 인해서 잠깐 쉬었다가 하나님께서 다시 콜하셔서 이제는 가야 될 것 같아서 그 길을 가야 될 것 같아서 다시 시작을 했습니다.
음.
여러분들 많이 기도해 주시기 부탁드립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제 눈에는 이 하나님이 전도 중에 또 전도자들을 보여주세요. 예, 그래서 신학으로 이끌 사람, 어, 또 함께 어, 오직 예수님만 믿을 수 있다면, 우리가 한 이십 년 전에 보살, 한때 보살, 어, 우리 목사님 친절하라 그랬잖아요. 여기 다 방이 저희가 한 열네 개가 있어요. 보살, 박수 무당, 남자예요. 그리고 여자 무당이 왔었어. 근데 뭐 난다 긴다 과거가 화려해. 그런데 예수님만 믿으면, 정말 교회만 다니면 다 해드리겠습니다 했더니 집도 달라, 모두 달라, 모두 달라. 그래서 여기가 사역이 시작된 거예요. 특수사역인 거죠. 그러다가 그분들을 모시고 이제 어르신들만 계속 오니까 늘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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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들의 비율을 맞추고 어, 요양원을 하려고 졌지만 코로나로 인해서 같은 멤버들이 다 먹고 살아야 되니까 나가고 뭐만 빚만 잔뜩 지고 저는 남아있어요. 예. 근데 우리는 일을 해야 되고 끝까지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지 않으면, 우리 성도들은 정말 감사한 것은 우리 목사님 일 년 사이에 겉모습만이 아니라 필사를 시켜서 지금 오직 말씀에 중독이 돼 있어요. 예, 그 말씀 막 오히려 일하다가도 필사를 하다가 아유, 안 왔으면 좋겠는데 말씀에 빠져들다 보면 또 해야지.
그러한 시간을 보냈어요. 그래서 얼마나 감사한지. 그리고 말씀하신 대로 새벽 예배 안 빠지게 하시고, 그리고 수요일, 금요 예배가 너무너무 예배를 드릴 수 있음에 감사해서 눈물이 나고, 그렇게 오직 주님의 은혜 아니면 살 수 없는 체험을 시간을 통해 하면서 이 고난 속에서 느끼는 건 더 죽어져라, 더 낮아져라. 주님의 십자가의 사건을 통해서 내가 너 정말 너도 죽었니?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산 것이 아니 오직 나 안에 누가 살았다? 예수 그리스도가. 예. 목사님 저도 여기 있으면 잘 돼. 근데 저기 있으니까 안 되네. 아, 그래서 이해했어. 어, 죄송해요 제가. <laughs> 예. 그래서 아, 우리 아까 목사님이 누구를 통해서든지 이희도 목사님 저도 잠깐 간증을 봤었는, 들었었는데 누가 하셨다? 저 위에 분이. 예. 우리 백석대학교의 그 정희창 교수님 목사님도 저 위에 분이 주실 거라고, 저 위에 분이 <laughs> 주실 거라고. 예. 그 여러분들도 그 마인드로 승리하시고, 그래서 그 말씀을 들을 때 딱 와닿는 게, 제가 어제 우리 장로님 있는 데서 아, 내일 식사를 우리 목사님 고기 좋아하시는데 우리 정 목사님도 고기를 먹여서 네팔을 보내드려야 되는데 어떡하지요 하고 보다가 네이버를 쳤어요. 그랬더니 고깃집이 나왔는데 다른 거 안 봤어. 이름이 뭐냐면 대통령이야. <laughs> 상호가 대통령이야. 그래서 그냥 전화해서 대통령 집에 고깃집을 예약을 했어요. 아멘. 잘하셨죠? 예. 그래서 또한도 아버지가 지혜를 주셨어요. 우리 대통령이라는 상호에 가서 무한리필이니까 고기 많이 드시고 힘 얻으시기를 원합니다. 이상입니다. 이 시간 우리 정민철 목사님 나오셔서 축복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프신 분은 아픈 데 손을 얹어주시고 오늘 오순절 마가의 다락방에 성령의 불체험을 받을 분은 머리에 손을 얹어주시기를 바랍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고 했습니다. <clears throat> 오늘 특별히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라고 했습니다. 말라기 사 장 이 절에 내 이름을 경외하는 너희에게는 의로운 해가 떠올라서 치료하는 강선을 발하리니 너희가 나가서 외양간에서 나온 송아지같이 뛰니라고 했습니다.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오장육부, 혈관조직, 세포조직, 신경조직, 뼈 마디마디마다 하나님의 능력의 창조의 능력으로 이 시간 안수하여 주시옵소서, 수술하여 주시옵소서, 기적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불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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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령의 불로 지져 주시옵소서. 성령의 불로 수술하여 주옵소서. 기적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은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살아계셔서 하나님 아버지여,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기 크고 비밀한 것을 내게 보여주리라고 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한 영혼도 그저 왔다가 그저 돌아가지 아니하고 성령의 불을 받기를 원합니다. 치료받기를 원합니다. 능력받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이여, 무디, 스펄전, 도리, 찰스, 요한 웨슬리, 조나단 에드워즈 같이 하나님 아버지 위대한 믿음의 소유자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불로 불로 역사하여 주옵소서. 오늘 이 시간 하나님 아버지여, 근심 염려 불안 초조가 있는 사람들 성령의 불로 샥 지져 주시옵소서. 성령의 불이 임할지어다, 능력이 임할지어다, 권능이 임할지어다, 충만 충만하여 주옵소서. 집에 가다가 성령의 불이 떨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다메섹 도상에서 바울이 성령의 불을 받고 온 천하에 다니며 복음을 전했던 것처럼 오늘 이 평택 무지개 소망교회 하나님 아버지 한 영혼이 불을 받으면 아버지 전도하지 아니하고는 견딜 수 없는 마음이 되오니 반드시 십 초의 기적 아버지 말씀으로 무장해서.